안녕하세요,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 저희가 어, 병어를, 싱싱한 병어를 경매를 받았고요. 지금 보고 계신 병어는 십 미짜리입니다. 한 상자에 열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. 굉장히 좀 큰 사이즈의 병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십 미 사이즈 병어를 한번 재봐드리면 지금 무게가 칠백이십 그램 정도 나오는 큰 사이즈입니다. 여기 끝에 거는 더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큰 거는 지금 일 킬로그램도 나오고 있네요. 그래서 굉장히 큰 사이즈의 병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십 미 병어 추천드리겠습니다. 평균 무게가 칠백에서 팔백 그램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스무 마리가 들어가 있는 이제 십 미 병어보다는 약간 더 작은 사이즈지만 그래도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오늘 이십 미 병어 굉장히 좀 좋은 걸로 제가 경매 받았더니 오백팔십 그램짜리도 중간에서 나왔고요. 어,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재봐드릴게요. 굉장히 선도가 좋습니다, 오늘. 그래서 육백육십 그램짜리도 있고요. 이제 좀 더 작아 보이는 걸로 재봐드리면 이건 한 사백 그램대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사백사십 그램대고요. 저희가 무게는 평균으로 맞춰서 보내드리고요. 한 상자에 스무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삼십 마리가 들어가 있는 삼십 미 병어도 오늘, 어, 굉장히 단단하고요. 보시면은 살집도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삼십 미 병어도 무난하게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한 상자에 마흔 마리가 들어가 있는 사십 미 병어도 보시면은 지금 무게가 이백팔십 그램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좀 커 보이는 걸로 재봐드리면은 단단합니다. 그래서 삼백육십 그램도 나옵니다. 네, 평균적으로는 삼백 그램 평균이라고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삼백이십 그램도 나오네요. 병어가 이렇게 다양하게 저희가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주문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오미갈치를 경매를 받았는데 평소 오미보다 조금 두툼하고 큰 사이즈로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. 이거는 마리당 일 킬로그램가 넘을 것 같고요. 보시면은 굉장히 사이즈 자체가 좋기 때문에 오늘 오미갈치 두툼한 걸로 저희가 경매를 받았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갈치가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요. 미리 구매하셔야 됩니다. 정말 통통하고요. 살도 두께가 남다릅니다. 그 중에 한 마리 약간 더 얇은 걸로 들어가 있긴 한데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굉장히 살이 많이 두껍습니다. 통통한 오미갈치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저희 쪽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